Criminals never leave a crime scene without leaving behind traces of their presence. 그러면 범죄자들은 절대 그 범죄 현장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Without 뭐뭐 하지 않고는 leaving 남겨두고 leave behind 자체가 뒤에 뭔가 흘려놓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뭔가 traces 흔적을 남기지 않고는 범죄 현장을 잘 못 벗어난다는 거지. 뭐의 흔적이냐면 본인이 존재했던 거. 흔적은 might be tiny, 엄청 작을 수도 있어. 예를 들면 자기의 몸에 있는 털이라던가 머리카락이라던가 아니면 좀 더 명백한 건 흙 같은 거 있잖아. 신발로부터 흙 약간 좀 떨어져서 요런 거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어. 그래서 어떤 경찰이나 탐정들은 되게 조심스럽게 모으죠. 이 모든 가능한 증거들을 다 모아. 그리고 나면 과학자들이 분석합니다. 모든 걸. 그리고 단서를 찾죠. 이런 거 있잖아. 이 흙은 무슨 무슨 토여서 어디 어디 등산로에 있는 흙이다. 약간 이런 거 알아내잖아. 이 단서는 be used to 동사 원형 별표 칠까요? Be used to ing가 있을 때만 뭐뭐한테 익숙하다. Be used 동사 원형 뭐뭐하기 위해 사용되다. 그럼 단서는 사용됩니다. 찾기 위해서 어떤 사람인데 who committed a crime, 범죄를 저질렀던 사람을 찾기 위해 단서가 사용되고 이 과정은 forensic science, 과학수사 라고 부르는 거잖아요. 그죠? Forensic science, 과학수사라고 불리웁니다. 과학수사를 has evolved, 계속해서 진화했습니다. Thanks to the contribution of many researchers. 많은 연구자들의 기여 덕분에 진화해 왔고 one of the most important people in the development of modern forensic science, one, one 전체 주어 be동사 was, one of 뒤에 복수니까 people 복수명사 나왔고 현대의 과학수사의 발전이나 개발에 가장 중요한 사람 중에 한 명이 누군데?
프랜시스 글래스너 리.
글라스너 리? 뭐야, 이름 되게 기네요. 뒤로 넘겨서 이 사람이 어땠냐면 본문 2로 가볼까요? 그 프랜시스 글라스너 리는 was born into a rich family in Chicago in 1878. 1878년 시카고의 엄청 부유한 가족에 태어났고 she became interested in medicine at a young age. 굉장히 어린 나이부터 의학에 관심이 있었고 her dream was to attend Harvard Medical School. 그녀의 꿈은 뭐 하는 거야? To attend 가는 거죠.
하버드 의과대학.
나 어디 어디 다녀라고 얘기할 때 I attend 치동 High School 이렇게 얘기하잖아. Go to라고 안 하고 하버드 의대를 가고 싶었던 거야. 선생님 진짜 오빠 하버드 의대 나왔는데. But 어?
그래요?
심장 전문의야 지금 뉴욕에서. 와이프도 서울대 의대 나온 사람이랑 결혼해갖고 애가 얼마나 똑똑하겠어. 애가 지금 둘인데.
엄마 아빠 둘 다 의사고. 그래서 그녀의 꿈은 하버드 의대 가는 거였고 그 당시에도 school did not accept women. 학교가 여성을 받아, 그러니까 뭔가 수락하거나 입학을 허가하던 때가 아니었던 거야. She had no choice but to get married. 결혼하지 않은 결혼밖에 선택권이 없었던 거네. 이거 숙어잖아. Had no choice but to. 뒤에 동사 원형. 그래가지고 뭐뭐 하는 거 빼고는 선택권이 없어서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었다. 할 수밖에 없었다. 결혼밖에 답이 없었는데 it was not until she was in her 50s that Lee was able to start a career in medicine. 뭐 하고 나서야 뭐뭐 하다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잖아.
It was not until that.
그래. 그래서 그녀가 50대가 돼서야 몇몇 나이대 얘기할 때 in이라는 전치사를 써서 50대가 돼서야 비로소 어?
동갑. 동갑.
나랑? 50대가 돼서야 의학에 있어서의 커리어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동갑.
Lee heard many interesting stories of real life crime from her friend Georgie Burgess McGrath. <laughs> 몰라. 리는 들었습니다. 많은 흥미로운 이야기를 실질적인 삶의 어떤 범죄에 대해서 그녀의 친구인 조지 이 사람에 의해서. He was a medical examiner who wanted to change the investigation system. 그는 어떤 사람이었는데 검시관이네. 여러분, 왜 우리 그 미국 수사물들 많이 보면 막 그런 막 이 그 뭐지, 의사 가운 입고 살인당한 사람들 막 이런 판 위에다 올려놓고서 총알하고 막 살 다 잘라보고 약간 이런 거 하잖아. 그건 거 같은데? Medical examiner여가지고 원했던 거죠. Investigation system, 어떤 수사하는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바꾸고 싶어 했던 검시관이었는데 this was because, 왜냐면 왜 얘가 바꾸고 싶어 했냐면 그 당시만 해도 사람들이 with no medical knowledge, 의학적인 지식이 없는 그 사람들이 investigated and closed many death cases without examining the body, 몸을 검시하거나 검토하지 않고 많은 사망 사건과 관련된 것들을 그냥 종식시켰잖아. 종결했기 때문에 사실 몸에 단서가 엄청 많을 수 있잖아, 살인 사건은. 그러니까 바꾸고 싶었기 때문이고 this was because 할 때 이 because는 why로 바뀌면 안 되지. 왜냐면 because는 원인이야. 왜 걔가 바꾸고 싶어 했냐면 원인이 이거야 이건데 this is why가 되면 why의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그러면 he also had a passion for educating medical students in legal medicine. 아, 얘는 또한 어떤 열정이 있었냐면 어떤 그 뭐죠? 의대생들을 가르치고 싶은 거지. 뭘 가르치고 싶은 거야? 법의학이잖아. 얘는 법의학자를 길러내고 싶었던 거네. 그래서 이 사람의 열정은 sparked Lee's interest in legal medicine. 이 사람의 열정이 의사만 되고 싶어 했던 아까 그 리의 어떤 관심에 불꽃을 틔운 거네. 그죠? 어떤 법의학에. So Lee started studying legal medicine by reading book, speaking with an expert. 이 사람도 어떤 법의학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책을 읽으면서 전문가들과 말함에 의해서. By 전치사 때문에 병렬 구조로 reading이 나왔으면 speaking도 나와줘야죠.
그녀가 믿었던 걸 medical examiner system would be adopted more widely across the country. 그녀는 믿었습니다. medical examiner가 누군데?
검시관.
그죠. 검시관 이 시스템 자체가 채택될 거라고 생각한 거죠. 좀 더 널리 전국적으로. 한두 명이 그럴 건 아닐 거라 생각하니까 나도 그 중에 한 명이 돼야겠다고 생각했겠죠. 채택되는 거 adapt 아니고 be adopted. adapt 적응하다죠. 스펠링 달라요. 게다가 she wanted to see more young medical student trained in legal medicine. See 별표 쳐주고 지각동사 목적격 보어자리 오형식일 때 trained는요. 얘네 보고 싶었던 건 좀 더 많이 어떤 그 의과대 학생들이 법의학에서 훈련 받는 걸 보고 싶었던 거지. 훈련을 받는 거니까 students와 train의 관계가 수동이기 때문에 앞에 지각동사지만 동사 원형이나 ing 형태 안 나오고 pp 형태 나왔죠. 목적격 보어 자리에. She decided to devote the rest of her life to developing this field. 자, devote 별표. 그 다음에 to ing 별표. Devote가 헌신하다인데 그녀의 삶을 뭐뭐한테 바치다라고 얘기할 때 to가 여기서 to부정사 아니고 전치사라서 뒤에 동명사 형태인 developing 나오는 거 엄청 중요해. 그래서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그녀 삶의 나머지, 나머지도 a rest면 안 돼. A rest는 휴식이고 the rest가 나머지야. 달라. 그녀의 삶의 나머지를 이 분야, 법의학 분야를 개발하거나 발전시키는데 바치겠다고 결심했고, 1931년에 그녀는 하버드 대학을 설득해가지고 그녀의 뭘 사용하라고 설득했어?
재산.
와, 미쳤네. 그녀가 가진 모든 부유함이나 그런 어떤 재산을 사용하도록 설득해서 to make a new branch of study in legal medicine. 와. 그녀의 부유함을 사용하도록 설득해서 근데 왜? 왜? To make a new branch of study. 새로운 연구 혹은 학문의 분야를 만들기 위해서 본인의 부유함을 사용하라고 설득을 한 거네. She also helped set up a library with rare books and document. 미쳤네. 그녀는 하버드 대학교를 설득해가지고 그녀의 재산을 뭐 하라고 한 거야?
사용하라.
그죠? 이걸 만들기 위해서 그녀의 재산을 사용하라고 얘기한 거고 그녀는 set up 세우는 것도 도왔어. 도서관에. 드문 책 있잖아. 법의학 책이 그렇게 흔하지 않았을 거야, 그 당시에. 그리고 어떤 document를 가지고 있는 도서관을 세우도록 도왔는데 그럼 지금 하버드에서 공부한 애들은 이 사람의 이름을 다 알겠네. 그치, 당연히. 그죠?
하버드 꿀빠네.
꿀빠네. 어?
응? Natural Meat CD 이거 제 거 아닌데.
어? 뭐라고요?
우진이 거라는데요.
어떤 거지? 아, 그건 옆으로 치워놔. 어, 그 다음에가 본문 3. She thought, 그녀가 생각했던 건 laws had to be changed so that medical examiners had independent power. 그녀가 생각했던 건 그녀는 아까 있었던 리잖아, 리. 리가 생각했던 건 법이라는 거는 had to be changed, 바뀌어야만 한다는 거지. So that은요, 뭐하기 위해서니까 in order that하고 동의어입니다. In order that. 뭐 하기 위해서야? Medical examiner, 어떤 의료 검시관들이 독립적인 어떤 힘이나 권력을 지니기 위해서 법이 바뀌어져야 된다고 생각했고 public support was needed to change the law, so she used the World's Fair held from 1939 to 1940 to educate the public about the modern medical examiner system. 얘 진짜 똑똑하다. 어떤 public support, 대중의 지지가 was needed, 필요했다. 법을 바꾸기 위해서는. 그래서 그녀는 뭘 했니? 세계 박람회를 사용하기로 한 거죠. 1939년에서 1940년까지 2년에 걸쳐서 held, 열렸던, 개최됐던, 개최된 거니까 held 썼고 왜? 이거 왜 이용했는데? 교육하고 싶었거든, 대중들을. 뭐에 대해서? 현대의 검시관 시스템에 대해서 교육하려면 박람회에서 막 설명하고 이거 좀 잘못됐잖아요. 뭐 탄원서 써주세요. 막 이런 거 했겠지. She also visited the governor with a chairman of the Department of Legal Medicine at Harvard. 하버드가 그때 당시에도 엄청 명망 있는 대학교여서 힘이 좀 있었을 거야. 그래서 하버드의 어떤 그 legal medicine, 법의학 부서죠. 그죠? 법의학대의 그 부서의 chairman, 학과장과 with 함께 그때 당시에 주지사를 방문했고 그들을 리 주지사 그 학과장에 talked about the important legal medicine, 법의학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고 thanks to Lee's effort, 리 노력 덕분에 legal medicine department at Harvard, 하버드에 있는 법의학과는 began to train future medical examiner in 1940, 1940년 돼서야 미래의 법의학 어떤 검시관들을 어떤 그 훈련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detectives, 누구는? 형사들을 were not careful with the potential evidence.
탐정들.
근데 얘네는 조심스럽지 않은 거지. 잠재적인 증거에 대해서. 왜냐면 아직 법의학이 그렇게 막 퍼져 있을 때는 아니니까. 그래서 by touching and stepping on things, they often destroy the clues without realizing it. 일단 경찰 입장에서는 만지고 막 사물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막 밟다 보니까, 응?
모르고 훼손한다. 모르고 훼손한다.
그치? 얘네는 종종 어떤 단서들을 destroy, 훼손했습니다. 그걸 깨닫지 못한 채. 그래서 due to this fact, 이 사실 때문에 analyze the clue later, 나중에 그 단서를 분석한다는 건 동명사 주어 비동사 was impossible, 불가능했고 리가 생각했던 건 그 경찰관들은 또한 had to learn how to observe crime scene from a medical point of view.
불가능했다.
경찰관들도 배워야 된다는 거죠. 방법을.
법의학적 관점에서.
맞아. 법의학적 관점으로부터 그 범죄 현장들을 관찰할 방법을 배워야 한다고 생각해가지고 in order to educate detective effectively, 효과적으로 경찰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리는 come up with, 생각해냈습니다. 창의적인 도구를. 그녀의 생각은 그녀의 취미에서 나온 건데 creating miniature, 미니어처를 만드는 거죠. She started creating miniatures of crime scenes that were highly detailed and accurate. 굉장히 매우잖아요, 요새 highly. 높게가 아니니까 매우 세부적이고 매우 자세하고 매우 정확한 that were 생략 가능. 주격 플러스 비동사 생략 가능하니까 매우 디테일이 있고 매우 정확한 그 범죄 현장을 어떤 미니어처를 만들기 시작한 거야. Based on real crime cases, criminal cases, they include details like a blood stain. Lee did not miss even the smallest details such as a small lamp or a label on a jar. 그래서 되게 실질적인 criminal cases 뭐 얘기하는 거야? 실제 범죄 사건이잖아. 그래서 사건에 근거해서 그 미니어처들을 포함하고 있어. 세부 사항들. 예를 들면 blood stain이 핏자국이죠. stain이 약간 자국이나 얼룩을 얘기하니까 어떤 피 얼룩과 같은 세부 사항을 미니어처 다 포함하고 있고 리는 놓치지 않았어.
얼룩.
심지어 가장 작은 세부 사항들, 예를 들면 작은 램프라던가 아니면 어디에 있는 레이블?
병, 병.
그죠? 병에 붙은 어떤 labeling 같은 거. 그래서 she wanted to train detectives to notice tiny clues. 그녀는 원했어. 훈련시키고 싶어. 경찰들을 뭐 하기 위해? 작은 단서도 알아차릴 수 있도록. 그래서 she created around 20 miniature scenes during the 1940s and 1950s. 1940년대에서 1950년대 동안에 이르기에 그 20개의 미니어처 현장을 만든 거죠. 그래서 around가 대략.
그러니까 진짜 잘 만들었던데.
어, 그래? 얘 진짜 똑똑했다. 네. 그래서 일단 얘가 막 미니어처도 만들어. 경찰관들도 훈련해. Without realizing it 하지 않고 막 자기도 모르게 그 뭐지? 자기가 unaware 하잖아. Of stepping on the crime scene. 그 자기 한다는 거 모른 척 하지 않게끔 뭔가 알려주는 거지. 요런 거 좀 조심해주고, 요런 거 조심해주고, 약간 이렇게. 1945년에는 리는 held a week-long seminar and gave her first lecture using her miniature crime scenes. 교수해도 되겠네. 그녀는 일주일간의 세미나를 개최했고, 그녀의 첫 번째 강의를 했습니다. 그녀의 미니어처 범죄 현장 그 미니어처로 된 걸 사용하면서 While reading case files, 뭐 하면서? 사건 파일을 하나하나 읽는 동안에 경찰들은 study the details of miniature scenes, 미니어처로 만들어진 그 사건 현장의 세부 사항들을 다 일일이 연구하거나 공부할 수 있었고 경찰관들은 looked for clues in order to determine if the scene in a miniature resulted from an accident or a violent crime. 얘들은 경찰관들은 단서를 찾았어. 뭐 하기 위해서? 결정하기 위해서. if인지 아닌지, 미니어처에 있는 장면들이 사건 사고로 기인한 건지 아니면 폭력적인 진짜 범죄인지. 그죠? Result from 별표 쳐볼까? Result in이면 안 돼. Result in이면 result in 뒤에 있는 게 결과야. 경찰관들은 learn to notice tiny detail, 작은 세부 사항도 알아차리는 거 배웠고 to 병렬이죠. To notice and to observe, to 생략 가능. 얘네는 작은 세부 사항도 알아차리는 거 배웠고 그 장면, 그 scene을 관찰하는 것도 배웠습니다. Without destroying evidence. 어떤 증거도 파괴하지 않고 by developing their observation skill, 그들의 관찰 기술을 발전시킴에 의해서. Observation이 observe에서 나왔잖아. Observance는 안 돼?
예.
Observance 나왔으면 명사가 두 개잖아.
Observance, 예. 아니, 여기서 다르대, 다르대.
Observance 뭔데? Observance 뭔데?
관찰. 아니,
Observance는 준수야. 법의 준수.
아,
그리고 얘네 observe, 여기서 observation은 관찰. 그러니까 관찰 기술을 발전시키면서 그들은 were able to improve their ability, 그들의 능력을 개선시킬 수 있었습니다. 범죄 사건들을 푸는데 풀 수 있는 능력. 그래서 Lee's training process was successful. 리의 훈련 과정은 성공적이었고 by 1949, 1949년에 the annual seminar was being attended by detectives not only from the US but also from Canada. 해마다 열리는 세미나가 be being attended 별표. 과거 진행 수동태, 중간에 being이 있다는 건 진행이니까 그 경찰관들에 의해서 계속해서 참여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Not only from이면 뒤에 but also 뒤에도 from 있어야 돼. Not only from, but also from. 그래서 미국에서 그 경찰관들이 참여하는 게 아니라 그뿐만 아니라 캐나다에서도 넘어와서 참여해. 왜냐면 그 나이아가라 폭포 지나면은 갈 수 있잖아. 그죠? 캐나다랑 미국이랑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special agent and military staff also attended a seminar. 특별한 에이전트, 특수요원이나 아니면 군대에 있는 스태프, 직원이나 간부들도 또한 세미나에 참가했다. 그리고 attend는 있잖아. 타동사라서 뒤 전치사 안 붙어.
네.
Attend가 at이나 이런 거 해가지고 attend to, attend at 해갖고 시험 문제 가끔 나오지만 얘는 타동사니까 전치사 필요하지 않다.
본문 5, 본문 5가 맨 마지막인데. Lee died in 1962. 리는 1962년에 죽었고 after a career of more than 30 years, 30년이 넘는 그 경력이 지나고 나서 죽은 거네. Although she had a struggle to enter the field, her contribution to forensic science were significant. It's no wonder that she was called the mother of forensic science. 하, 너무 아깝다. 인재가 죽은 거니까. 30년 이상 동안의 어떤 이런 법의학을 위해서 일했던 그 경력 후에 1962년에 돌아가셨고, 어?
오래 사는 거 아니에요? 80년 넘게 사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뭔가 너무 중요한 한 획을 그은 인간이니까 좀 더 오래 살았으면. 비록 그녀가 그 분야에 들어가려고 되게 고군분투했잖아. 왜냐면 대학교에서 그때 하버드에서 받아주지 않은 것도 있고 막 이랬으니까. 그리고 갑자기 법의학으로 넘어섰고 이랬으니까. Had struggled 줄쳐볼까요? 과거 완료입니다.
네.
얘가 먼저잖아요. 뒤에 were보다. 그러니까 얘가 이 분야에 들어가려고 엄청 고군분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과학 수사에 그녀가 미쳤던 그녀의 헌신은 뭐면 헌신하다 할 때 전치사 항상 to 쓰니까 to 썼고요.
네.
Contributions가 전체 주어니까 be동사가 were고요. 그녀가 했던 그 기여나 헌신은 상당했고 대단했고 it is no wonder, 너무 당연합니다. That 이하가 그녀가 과학 수사의 어머니라고 불리우는 건 너무 당연하다. 리는 1962년에 죽었습니다. 하면서 밑에서 sentence structure로 이어지죠. 짧았어. 그죠? 본문 5는.
네. Easy.
Is.